반갑습니다. 안경쟁입니다. 영상을 올리는 오늘은 십이월 삼십일인데요. 이천이십일 년도 이제 하루밖에 남지 않았습니다. 유튜브에 처음 영상을 올렸던 게 작년 십이월입니다. 처음부터 마음먹었던 게 한 번도 빠지지 말고 일주일에 영상을 하나씩 올리자는 거였습니다. 그래서 일 차 백신 맞았을 때 그때 한 번 못 올렸고 그 한 번을 빼면 매주 하나씩 올리자는 다짐을 잘 지켜내서 오늘 영상까지 총 쉰네 개의 영상을 올릴 수 있었습니다. 제가 만든 영상을 제가 다시 보면 부끄럽기도 하고 다시 보고 싶지 않은 그런 기분이 드는데 그런 영상임에도 불구하고 많은 분들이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유튜브를 처음 시작할 때는 이런 영상을 봐주시는 분들이 있을까 싶기도 하고 구독자도 이백 명만 되면 좋겠다 이런 생각을 했는데요. 많은 도움으로 구독자분들도 조금씩 늘고 있고 영상 조회수도 계속 올라가고 있어서 항상 감사한 마음으로 영상 만들고 있습니다. 지금은 무릎 부상 때문에 자전거를 안 타고 쉬고 있었는데 다시 재활 운동도 시작했고 나머지 운동도 조금씩 하고 있어서 이천이십이 년에는 자전거 관련 영상도 찍어볼까 하니까 많은 응원 부탁드리고요. 다음 영상은 신상 고글 소식이랑 등산과 러닝에 착용하기 좋은 선글라스와 렌즈에 관련된 정보로 이천이십이 년의 첫 영상으로 인사드리겠습니다. 제 영상을 봐주시는 모든 분들께 감사드리고요. 힘든 상황에 한 해를 보내시느라 정말 고생 많으셨다는 말씀 드리고 싶고 새해에는 모두가 더 행복해지는 한 해가 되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